여기 이십 초 하고 바꾸고 이십 초 하고 바꾸고. 오케이? 근데 이때 한번 힙을 쭉 풀면서 튀겨봐봐. 이쪽에서. 십 초! Come on! You got it. Time! Stop. 크로스 하는데 처음에는 이 처음 이십 초는 타이트하게, 베이스는 항상 똑같이 넓게 하고 가슴 들고 여기 무릎 옆에서 타이트하게 하다가 이제 이십 초 때 넓게 넓게 하면서 체중 이쪽에 싣고 여기 접히고, 그지? 그래서 어, 크로스 이게 어쨌든 무거운 공이지만 손을 스냅 주면서 공 더 빨리 돌 수 있게. 옆, Go, work, work, 가슴 들고, 가슴 들고. 와, 뭐야? <laughs> 오케이. 빰, 빰, 빰 하고 하프로 놓고 하나, 둘, 셋, 하. 하나, 둘, 셋, 하. 하나, 둘, 셋, 하. Three, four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. 자, V 드리블, V 드리블. 체중 실어서 이렇게 해서 이십 초, 이십 초. 오른손 이십 초, 왼손 이십 초. 십 초. Come on. Come on. Come on. Time.
우! Nice. 물 가져왔어? 물 마셔. 한번 드리블 뚝 치고 리프트해서 이제 리프트하고 떨어질 때 이 뒤로 push 하나 둘 하면서 오른발 당겨 맞춰서 pull up. Let's go. 음. 좀 더 앞으로 앞으로 오면서 쭉 올라와. Made 다섯 개. 하나. 어. Come on. 둘. 셋. Come on, bro. 한 개 더, 한 개 더. Let's go. Nice. 이쪽에서 이쪽에서 오른손으로 이렇게. 어, 그치. 하나, 둘. 더 push하고 이, 이, 이 발로 미, 밀고 나가는 것처럼 해줘. 그치. Nice. 셋. Hit that! Yeah, one more. 우! 어때? 슛 느낌은? 슛 느낌은 어때? 그래? 이번에는 쭉 이렇게 pull up. 맞춰서 쭉 경쾌하게 퉁! 풍 하고 이렇게 다시. 어, 그래서 hop으로, hop step으로 pull up. 그치? Nice. 쭉 나, 나랑 좁혀야 돼. 좁히고, 그치? Get up. Yep. Nice.
넷. 에이. Nice. 아웃! Hit that boy! Let's go! Hey. Good D! Good D! Yeah. 근데 이제 여기는 하고 왔을 때 약간 오른발이 이쪽에 와서 약간 차면서 스윙으로 해서 어. 해봐. 한번 천천히 시뮬레이션 해봐. 그치? 어. 근데 cross step 하지 말고 해서 여기 놓고 약간 발 뒤에 놓고 차면서 이제 이렇게 위에서 찬다고 생각해서 터닝한다고 생각하고 어, 오른쪽이 힘들지. 이쪽이 힘들지. 그치? Nice. 너무 빨리 잡았어. 하고 나서도 <laughs> 놀 수 있잖아. 가지고 있어야 돼. Yep. 가깝, 가깝게 좁혀야 돼. 어이. Yep. 오. 자유투 두 개. Nice. Water.